차량 여행 필수템 시원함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. 어디서든 시원하고 조용하게 즐길 수 있는 10리터의 마법을 만나보세요. 여행 중 차 안에서 시원한 음료를 즐기고 싶으신가요? 혹은 드라이브 중 소음 없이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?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컴스 차량용 냉온장고가 그 해답이니까요. 이 제품은 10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여러분의 음료와 음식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해줍니다. 저소음 설계 덕분에 드라이브 중에도 조용함을 만끽할 수 있답니다. 차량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사용 가능한 다목적 기능과 어깨 스트랩으로 손쉽게 휴대할 수 있는 편리함까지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컴스 차량용 냉온장고를 통해 어디서든 편리함과 여유로움을 느껴보세요. 여행을 떠날 때마다 차 안에서의 음료와 간식 고민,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. 장거리 운전 중에도 시원한 음료나 따뜻한 간식을 즐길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12V 차량용 미니 냉온장고입니다. 이 제품 하나로 여러분의 차 안은 언제나 신선함과 편리함으로 가득 찹니다. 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냉온장고는 특히 좁은 공간에서도 설치가 가능하여 더욱 매력적입니다. 이제부터 여행 중에 원하는 온도의 음료와 음식을 언제든 즐길 수 있습니다. 특별한 여행의 시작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캠핑을 더욱 시원하게 즐기고 싶으세요? 독일의 최신 기술로 탄생한 이동식 냉장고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캠핑을 떠날 때마다 음식이 상할까 걱정되시죠? 이제는 독일 브랜드가 선보이는 23년형 캠핑용 24리터 냉장고로 그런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24리터의 충분한 용량으로 다양한 음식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게다가 차량에 실을 때 더 이상 무겁고 번거롭지 않도록 최적화된 크기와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. 고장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, 이제 캠핑의 즐거움을 한층 더해줄 것입니다. 독일 브랜드의 신뢰성과 최신 모델로 여러분의 캠핑의 특별함을 더해보세요.